알아, 오늘 긴장할 필요 없어요.
예, 예.
네? 어, 들어왔어요.
네, 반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오늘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얼른 간략, 간략하게 설명하고 시작합시다.
뭐 정, 정리할 것도 별로 없네.
뭐, 무엇을 해야 되나요?
네, 오늘은 드디어 중요한 이제 트랩을 그 이제 정상적인 트랩, 그러니까 진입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쪽으로 어그로를 끄는 트랩을 만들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시작을 이제 다리가 할 거고요. 저는 이제 건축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supporting 하는 걸로 할 계획입니다.
네네. 자, 일단 배터리 풍력 두 개, 배터리 두 개 설치했고요.
어, 뭐야, 늑대. 오, 놀- 어, 총알 세 발로 잡긴 했는데, 어, 시급했네.
음, 조심하세요.
갑자기 옆에서 물려가지고.
여기서 살아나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 도착하시면은 그쪽에 침낭 하나 저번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침낭 찍으시고 하세요.
음.
혹시 모르니까.
그 모텔에 왔는데, 모텔 이 층에 내가 파밍을 하다 말았거든?
어, 그래, 그래.
거기도 뭐 구리나 그런 유용한 것들이 좀 나올 것 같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네네.
어, 구리 구했다.
일단 토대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트랩은 나는 진자랑 뭐 압착기, 진자 단두대 이런 식으로 띄엄띄엄 하려고 그랬는데 보기가 그래도 연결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네, 연결해서 할 생각입니다.
네네네. 네네.
참고로.
네. 저의, 저의 잔소리를 들었으니, 이제 실패해도 내 탓이 될 것도 있고, 아니면 잘못되면은 또 이게 또, 아니면 나의 잔소리 때문에 그러, 그런가? 죄송합니다.
어, 맞습니다. 보기의 잔소리 때문이지요.
네.
네네.
음, 근데 뭔가 다리가 하, 하고 싶은 대로 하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이미 늦었어요.
늦었다고?
아하, 긴장, 긴장이 되는구만.
왜요? 굉장히 된다고요? 여덟 시에요. 시간 충분하고, 뭐, 재료가 조금 모자라지만, 파밍하면 충분해요.
일단 트랩 자체는 다 설치를 했고요.
네네. 네네.
이제 업그레이드가 다 안 됐는데 이게 이제 철 같은 게 좀 필요하거든?
네네.
구리도 당연히 필요하고 구리철이 제일 중요하겠다. 구리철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부터 어, 철광석하고 파밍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좋았어요?
나 요 바로 옆에 산, 내 이름 보여?
네, 보기 옆에 있어요, 저.
됐다. 레벨업.
뭐야, 좀비 머리가 서 있는데?
<laughs>
뭐야. 자, 떨어뜨려 주세요.
잠시만요. 총알도 좀, 드- 아, 잠시만. 다리 지금 마을에 한번 갔다 올 거지?
마을? 우리 집?
어.
뭐, 다 차면은 가야겠지? 오. 아이고. 더 이상 안 떨어진다.
다 찼어. 네, 그럼 나머지는 다리 가고 저는 이제 파밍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달아.
어, 보가 이 나머지는 먹어야겠는데. 최대한 챙.
정 못 챙겨가 있으면 제가 챙겨갈게요. 뭐 잘 캐지는 거- 느낌인데?
보가 이거 안 되겠다. 보기 주워야겠다. 이거 너무 아깝다.
꼭 죽을 테니까, 네, 갖다 놓고 오십시오.
네네.
아니면 상자 하나 만들어 놓고, 저기, 저 단, 저 단두대 있는 저쪽에 만들래? 단두대 저것도 철거해야 되잖아, 나중에. 저쪽에 하나 만드시고, 저기 상자에 제가 캔 거 넣어놓을까요?
아니, 일단 들고 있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먹으세요, 먹으세요. 그 상자, 상자 만드는데도 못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 못 한 개도 낭비할 수 없어.
네, 요거, 요거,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지금 오는 길,
아, 그리고 이게 드릴 말씀이 있지만, 어, 우리는 뭔가 이게 조금, 뭐, 유머를 주는 방송이 아니라 팁을 주는 그런 그 고품격 나오데 방송.
예, 예.
<laughs> 그래서 원래 우리가 <laughs> 신선한 새로운 트랩, 뭐 그런 걸 <laughs> 조금 전하는 걸 추구하는 바입니다. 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
네.
네네네.
네.
신선하고 새로운 트랩.
맞아요. 어, 새로운 뭐 그런 모습. 그런 거 <laughs>
뭔가 민망하네요.
뭐, 막 터지고, 막, 어, 뭐 고생하고, 뭐 쫓기고, 뭐 이런 위주의 방송이 아닌 것을 뭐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네네. 이상입니다.
<laughs>
<laughs> 뭔가 얘기하고 나니 낯뜨겁군요.
예.
네.
근데 캐는 게 좀 잘 캐지는 것 같다.
그래?
전에는 한 군데 때리면은 뭔가 잘 안 캐졌고, 자리를 바꿔가면서 캐야 되는데, 지금은 한 군데만 계속 때리고 있는데, 잘 캐지네?
어.
캐는 거 좀 뭔가 이게 업그레이드 됐나 보다. 아니, 근데 왜 유황만 나와, 이거? 웃기네.
어, 아까 늑, 토끼 쫓던 늑대 잡았다. 어이구. 어이구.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어.
기름도 그냥 드릴게요, 지금.
잠시만. 안 찬다, 이제. 이제 이거 먹, 먹어야 된다. 네. 오, 돌 많이 구했네.
맞아요. 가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업그레이드 하시고 오시지요.
네.
그리고 어디 좀, 어디 갈 거, 갈 거면은 시간이 충분해서 지금 어디 가도 되지 않을까?
그래, 열두 시네.
그러니까 열두 시밖에 안 됐어. 예를 들어서 뭐 막 교회를 한번 그냥 멋지게 털어본다든지.
교회 말고, 우리 바로 옆에 또 이상 공장 같은 거 있거든?
뭐,
그, 가보면 알 건데, 공장 같은 게 있는데, 그, 거기서도 책을 하나 얻을 수가 있어.
좀 가보자. 올.
어떤가요? 좀 괜찮아요?
야, 아, 근데 여기 송곳바닥이 없네?
아, 거기는 아직 재료가 모자라서 그런데, 이제 재료 모아가지고 해야지.
아, 그렇구나. 야, 멋진데? 진짜 멋지다. 멋있어요, 달아.
네네. 아,
우리의 꿈과 희망이 저기에 가득 담겨 있겠군요.
잘 돼야 될 텐데요.
잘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말한 데가 저기, 저, 저쪽에, 이쪽에 보여? 여기, 여기.
저 건너편 저거 아니야?
네.
어. 그 왠지 나도 저기 오면서 저기, 저기 가까운데?
아니, 아니.
뭐 이런 생각했어요.
음. 아, 그럼 빨리 가자.
어, 가자. 두 시네? 뭐야? 왜 두 시야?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시간이 <laughs> 빨리 가.
아까 분명히 열두 시였는데 두 시? <laughs> 다리 어딨어? 아, 저기 있네.
나 여기 좀 내려왔다.
아, 우리 진짜 기지 잘 정한 것 같다.
좋다, 여기. 그래. 뭔가 다 가깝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베타를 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근데 저 근처에 지금 좀비가 좀 있거든? 저 차량 있는 데 있잖아.
어, 어.
여기쯤에 만드시고 제가 일단 몰고 좀 당겨볼게요.
오, 뭐 좀비도 많고 뭔가 캘 거도 많네.
네네.
간다.
트랩머신이 세 개밖에 안 되네.
어, 세 개? 오, 뭐야. 나 왜 때렸어?
아이고, 저런. 괜찮으세요?
네네. 그 침낭을 만들어야 되나? 침낭 <laughs> 바로 바로 앞인데.
쉽나? 애매하긴 하다. 어, 여기 구급차 있다. 여기 가면은 그거 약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오, 약 얻었다. 어, 저기 대학생 좀비 보이는데?
대학생이구만. 대학생 우리 할 수 있나? 저격총으로 뭐 잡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개냥할랬는데 <laughs> 군인이 나를 괴롭혀서 일단 뛰어간다. 됐다. 대학생 좀비 어디 갔지?
야, 진짜 기지가 위치가 정말 좋은데? 초반에. 초반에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자원 모이면 이제 기계 설치 딱 기계 장비 설치하고 하면은 오, 완벽한데?
맞아요. 엄청 멀리도 돌아다니는구만. 어, 여기에 그 뭐 던지는 애 있다.
아, 이거 좀비들 한꺼번에 데리고 와야 되나, 이거. 몰래 몰래 가가지고 이거 할래 했더니 잘 안 되네.
온다, 온다, 온다. 저 던지는 애 온다.
오, 그렇네요. 던, 던지는 거, 던,
어, 아이고, 아이고. 조준하고 있었더니. 아야야야.
오, 저, 이 정도.
날 왜 때리니?
이게 달아, 돌격소총 있으면 얼굴에 대고 몇 대 쏘면, 몇 대만 쏘면 빨리 죽어. 헤드샷이라서.
이 어디 갔나? 어, 네네. 됐다.
와,
뭔가 여기 설치했다.
네네. 나뭇가지가 별로 없어서 나뭇가지를 조금,
네. 책 있는 곳이 어디더라?
응? 아, 책 있는 곳?
다리는 그 차면은 가가지고 업그레이드도 좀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 일단은 그 송곳바닥을 지금 오늘 안에 가능하면 설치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맞아요. 설치해야죠.
어. 기지를 바꾸는 날 우리는 반드시 위험했지.
<laughs>
오늘 그 공식을 깨야 돼요. 화염방사기는 어떻게 돼가나요? 되나요?
그 트랩머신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응? 그러니까 트랩 머신 아까 된다며.
왜 네가 갖고 오셔야죠.
어? 트랩 머신을 내가 더 갖고 온다고?
그 단두대 있는 거 떼 오신다면서요.
아니 아니 다리가 떼라니까? 나 지금 여기서 그거 하고 있는데 파밍?
와, 밤에 이런 데 오니까 너무 무섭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laughs> 웨이브도 지금 곧 웨이브예요.
와, 이제 집에 도착하면은 시작하겠는데?
그러니까
어, 간다, 간다, 간다. 됐다. 오, 이거 시작했어!
어, 웨이브
큰일 났네. 이제 한쪽에 다 업그레이드 못했는데. 뭐야. 여유있게 걸어가는 어떤 한 좀비가 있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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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끝나고 벌써?
온다, 온다.
어, 나 지금 밖에 있는데? 어떡해. 나한테 오는 건 알겠지?
모르겠어요.
오, 입구로 들어오는데? 진짜 막 장난 아니다. 어,
어, 어. 잠시, 잠시, 잠시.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어, 놀래라. 죽는 줄 알았네. 나 철광석 일곱 개 모았어. 어, 철광석 여덟 개다.
아, 네, 잘.
철, 구리, 아, 구리 여덟 개다. 구리 여덟 개.
네네네네.
업그레이드 지금 뭐 하려면 할 수 있어요. 뭐, 무시. 화염방사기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침낭이, 침낭이, 침낭 좀 떼야겠다.
아, 침낭 위에 설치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저 침낭 찍고 가, 뭐가, 침낭 찍고 가.
못 찍었어. <laughs> 불안한데, 저거. 아, 근데 잘 작동하긴 해.
어, 무서워. 어, 어.
기름은?
잠시만, 잠시만.
응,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괜찮을 것 같다.
어, 무서워.
아니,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잠시만.
야, 진짜. <laughs> 진짜. 트랩이 겁나 멋지군요.
잠시, 이 전기 잠깐 끊어야겠는데, 괜찮겠지?
네네, 그렇게 하세요. 배터리는 충분한가요, 근데?
모르겠어요. 위에 한번 보실래요?
진짜 맞고 그 튕겨나가는 거 진짜 너무 재밌는데?
자, 일단,
어, 배터리 한 개 반이군요.
아유, 어, 오케이, 오케이.
한 개 반보다 조금 더 있어요. 충분하고.
이거 이제 설, 설치했다.
오, 화염방사기.
나 불이 안 보인다. 나, 아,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불, 나 보이는, 나 방금 보여. 보여?
어.
알아, 여기 벽 하나 설치할 수 있어, 혹시? 여기만 벽 하나, 요- 한 요 정도? 그냥 중간쯤에 설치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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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돼 미칠 것 같아.
야, 전에는 아슬아슬하게 터졌는데, 지금은 아슬아슬하게 막아지네.
아,
잘 보이는데?
밑에서 죽은 애들 좀 있는갑다. 목책 옆에 그거 가방이 좀 몇 개 있네.
아니, 근데 트랩 너무 멋있다. 진짜.
그런가요?
어, 구조도 시원시원하고, 어, 작동도 잘하고, 지금 기름 빼놨지?
네, 기름 있을걸요?
기름 있다고? 근데 왜 안 가지?
아직 근처에 안 와서 그런 듯요.
아, 담백한 가야 되나? 그것도 괜찮은 것 같다. 어, 이제 저기 흰둥이들 막 뛰어온다. 자, 이제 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좀 간당간당 하던데.
<laughs> 보여, 저거? 진짜 맞고 떨어지는 거 보여?
어,
이야, 멋진데?
여기서 밑에서 화풀이 하고 있다. 아,
가라, 축하해요. 너무 멋있, 멋있는 트랩이에요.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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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뭐지?
잠시만.
터졌다.
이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보다. 잠시만. 전자회로, 전자회로. 오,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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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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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침착하세요.
전자회로, 전자회로.
화염방사기는 뭐가 문제지? 아, 됐다.
전자회로, 전자회로.
자, 일단 잘 작동하거든. 괜찮아요, 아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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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게 횟수가 남아있어서 그럴 거야.
맞습니다. 제가, 제, 제가 활 들고 있습니다, 활. 듬직하지?
네.
활이야. 총알은 없어요.
네네네.
이놈들! 나의 몸을 던져 다리에 트랩을 막겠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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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래서, 맞아요.
됐다, 됐다, 됐다. 아, 그 업그레이드 깜빡했네.
항상 전기는 업그레이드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거기, 거기 있다가 그 뭐 던지는 애한테 한 대 맞겠는데.
어, 그럼 맞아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여기 너무 잘 보이는데, 여기?
<laughs> 그래요?
알아, 이쪽에 올라와 봐봐. 어? 이게 진짜 잘 보여.
아니, 난 여기가 딱 좋아. 나 여기서 볼래, 나는.
알겠습니다. 네네.
다리라고 쓰고 쫄보, 겁쟁이라고 읽으면 되나요?
이거 올라오면 길, 길 인식 못, 길 인식 못 할까봐 그러지.
<laughs> 아, 맞네.
바보야.
내가 기꺼이 희생양이 되겠습니다. 어, 이거 불탈나나?
보기, 보기라 쓰고, 바보라고 해야지.
여기 있어도 괜찮네. 여기 있어도 화염방사기 안 맞고 딱 보이긴 하네.
응.
근데 이게 약간 시야가 약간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조금 더 뭔가 좀 시원시원하거든.
이거 계단에서 봐도 돼, 사실은.
아, 그런가요?
이거 위에서 봐도 잘 보여.
음, 몰라, 뭔가 좀 멀, 멀리 도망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분 탓이겠지?
네네네.
우와, 지금 내가 오 일차 밤, 오 일차잖아요. 한 번도 안 죽었, 아, 한 번도 아니는 아니구나.
어, 잠깐만. 지금 터지는 애 오는 거야?
어, 그렇네. 어, 그렇네.
아, 잠깐만. 지금 오 일차구나.
오 일차예요, 오 일차.
아, 터지는 애가 오는 날이 맞구나. 나 왜 사, 어, 나 왜 사 일차라고 생각을 했을까?
그렇지만 업그레이드는 다 되어 있답니다. 아, 근데 그 맵 길이가 약간 불안하긴 하다.
음, 더 늘려야지.
어. 아니면 여기 탄 같, 저, 송곳발사기나 그런 거를 쩍쩍쩍 설치하고 막 이래야겠네. 닌자가 몇 대 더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오, 통과했다, 통과했다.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깜짝이야. <laughs>
결국에는 통과하는 애가 있네.
그러니까. 어휴, 넋 놓고 있다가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다 됐나? 보- 아닌데.
어? 왜?
아, 아직 횟수 많은데. 어, 또, 또.
아, 근데 그런 게 있는갑다. 이게 속도가 빠르니까 얘들이 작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뛰어오는갑다.
음.
반응 속도보다 훨씬 빠르네. 그러니까 송곳발사기나 이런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죠. 그러니까 송곳발사기 차라리 한 대 더 설치하는 게 낫나? 요, 요 뒤에 송곳발사기 설치하고 기름 만약에 모자라면 요거 없어도 되잖아. 기름 모자랄 것 같진 않지만.
어, 끝났다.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와.
에이, 와, 진짜 사라 너무 멋있어.
와, 세상에.
우리 구조물 여기 안에서 할까?
어?
뭔가 이 구조물 너무 멋있는데? 남, 나만 그런가?
아, 뭐 좋지요.
네네네. 아, 그리고 나중에 플라즈마 되면은 여기 플라즈마 몇 대만 있어도 뭐 끝나겠는데?
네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와.
이제부터 모이는 구리는, 어, 어, 흰둥이, 흰둥이.
잠시만, <laughs> 흰둥이다.
뭐야. 깜짝이야.
왜 제가 오는 거지?
화염방사기 나갈라, 조심해.
어, 불 쏴지는데? <laughs>
어, 저기 뭐야. <laughs> 잠시만요.
아니, 그 내가 얘기했잖아.
어, 네.
화염방사기 있다고.
어, 잠시만. 잠시만. 나 에너지. 녹자. 어, 죽었다. <laughs> 진짜.
<laughs>
이런 멍청한.
아이고. 오늘 한 번도 안 죽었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시더니.
음, 음. 아, 항상 사람은 겸손해야 됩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어, 잠시만 하면서 겁나 다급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그렇게 보여야 뭔가, 그, 그, 이게 경각심이라고 하죠.
네.
네, 이제 그런 마음을 드릴 수 있으니, 제가 뭐, 한 몸 희생한 거죠, 뭐.
네네. 아유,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자, 엔딩 할까요, 빨리?
네, 네, 네네네. 오, 멋있어.
됐다. 아, 자,
이야, 진짜 멋있다, 달아. 이건 진짜, 이번에 다리의 트랩이 그 첫날에 그 단두대 그, 그 토대 트랩하고요. 이 트랩하고요. 오, 진짜 너무 멋있는데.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고민한 보람이 있군요.
네, 박수를 보냅니다. 네네네. 아, 정말 멋있습니다.
이제 당분간은 이제 구리하고 책하고 얻으러 다니면 되겠네요. 트랩이 자리 잡았으니까.
네네네. 아유, 뭐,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재료 보이는 대로 더 늘리고.
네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 아우, 너무 깔끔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그러면 안녕.
안녕.
그러고 보니 우리 녹화 한 번도 안 끊었다.
엥.
잠시만, 이거 녹화 제대로 안 된 거 아니야?